경남 밀양의 전필제 김종직 생가. 김종직은 조선 전기 신진 세력이었던 사림파의 거두였다. 그러나 김종직은 무오사화와 관련 가혹한 시련을 겪었다. 그가 연루된 사건은 연산군 때 일어난 무오사화, 조선 4대 사화 중의 하나였다. 그의 생가 뒤에 있는 김종직의 무덤. 무덤에는 사화가 불러온 비극이 서려 있다. 무오사화로 부관참시를 당한 후 이장된 무덤인 것이다. 엄청난 비극으로 확산됐던 무오사화의 발단은 사소한 데서 비롯됐다. 당시 사림파에 맞서는 훈구파의 거두이던 이극돈이 김일손이 쓴 사초를 보게 됐다. 즉 김종직의 제자인 김일손의 사초에 이극돈의 부적절한 행태가 기록돼 있었고, 이극돈은 이를 사초에서 빼달라고 부탁한다. 당시 이극돈은 왕실의 상중에 기생과 유흥을 즐겼다. 이것이 김일손의 사초에 기록돼 있었던 것이다. 불리한 자신의 기록을 빼달라는 청탁을 거절당한 이극돈은 김일손의 사초를 더 살핀다. 그러다가 특별한 기록을 발견한다. 바로 김일손의 스승인 김종직이 생전에 쓴 조의제문이었다. 이는 세조의 왕위 찬탈을 비유적으로 비판한 김종직의 글이었다. 결국 연산군은 무오사화를 일으켰다. 김일손 등은 처형됐고 이미 죽은 김종직은 부관참시됐다. 사초로 인하여 사관과 그의 스승이 당한 조선 최대의 필화 사건이었다.